출제 가능성에 따라 별표 1개부터 별표 5개까지 있습니다. 쌤이 출제 가능성에 따라서 좀 분류를 해놨어요. 출제 가능성에 따라서 별표가 1개부터 5개까지가 있는데 별표 1개짜리는 완전 허접, 나올 가능성 제로에 가까움. 별표 2개짜리는 허접, 출제 가능성이 높지 않음. 별표 3개짜리는 나와도 나를 원망하지 말라. 중간 정도의 중요도. 별표 4개짜리는 중요하다. 중요하다. 별표 5개짜리는 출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됩니다. 그거에 따라서 각 작품 제목 위에 보면 별표가 쫙 다 쳐져 있을 거야. 일단 공부할 때는 별표 1개부터 5개를 전부 다 공부를 하고 마지막 파이널 기간에는 이 책은 한번 보고 버리는 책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수능 볼 때까지 계속 붙들어야 되는 책인데 수능 보기 직전에는 별표 4개, 5개를 중점적으로 한 번 더 보면 되는 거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별표를 다 쳐놨습니다. 알겠죠? 자, 첫 시문부터 할 건데 정지용 시인의 유리창 원 굉장히 유명한 작품입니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그냥 막 설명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읽고 이렇게 돼. 단계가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스스로 읽기. 자, 그 다음 수업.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복습. 이렇게 되는데 스스로 읽을 때는 본문만, 그리고 수업 진행을 하고 그 다음 복습할 때는 이제 작품 설명까지 오른쪽에 있는 작품 설명들을 쫙 읽어주는 거야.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시 읽을 때 뭐부터 파악하냐면 스스로 읽을 때 이렇게 해놓으세요. 스스로 읽을 때 일단 첫 번째 시 부분은 긍정적 시어는 동그라미 치고 부정적 시어는 세모 치고 그 다음 두 번째 중요 부분 밑줄 치고 물론 샤프로 하셔야 됩니다. 지워야 되니까. 선생님 설명 듣다가 틀린 건 지워야 되니까. 나는 긍정적 시어인 줄 알고 동그라미 쳤는데 선생님이 그 부분에 세모를 빡 친 거야. 내가 뭘 잘못 생각했는가. 이 과정 자체가 공부인 거죠. 알겠지? 이렇게. 자, 다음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도저히 모르겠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모르는 부분에 물음표를 칩니다.
물음표. 샤프로 물음표를 쳐놓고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이해가 됐으면 그 물음표를 지우면 되겠지. 그러면 수업 듣는 보람이 아주 클 거야. 내가 모르는 걸 알고 끝내면 되는 거니까. 공부라고 하는 게 결국은 내가 모르는 걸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잖아. 이걸 꼭 해놓도록 하세요. 알겠죠? 선생님이 설명하기 전에 읽는 시간을 줍니다. 또는 먼저 읽어놓고 봐도 됩니다. 알겠지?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그 다음 들어오시라. 알겠나요? 그 다음에 마인드맵 분석 정리를 오늘 하는 걸 좀 보여줄 텐데 전지문을 마인드맵 분석 정리를 선생님이 다 해주면은 아마 이 강의가 한 80강 될 거야. 그렇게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중요한 작품을 중심으로 마인드맵 분석 정리를 해주고 나머지 작품은 선생님 입에서 니네가 해! 설명 다 해준 상태에서 니네가 해라는 말을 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니네가 해야 돼. 스스로 하고 본인이 분석 정리한 게 맞는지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느냐. 그래서 손글씨 자료가 또 따로 제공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